와, 이거 보니 막 뭐가 막 보여요? 막 얼음 빙수의 모습이 막 보인다. 그죠? 맞아요. 이거는 초코 빙수 같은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 빙수 좋아해요? 선생님은 과일 빙수 좋아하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 빙수 좋아하는지 알려줄 수 있어요? 맞아요. 그래서 시원한 여름이 연상되는 글자인데 한자를 한번 볼까요? 이 글자는요. 오, 이 글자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. 그죠? 이 글자 먼저 한번 볼게요. 우리가 열심히 썼던 물수에 해당하는 한자거든요. 근데 물수자에 여기 점이 하나가 띡 있어. 맞아요. 이 토핑이 하나 올라가 있다고 생각을 해도 좋아요. 그래서 이 글자는 얼음 빙에 해당하는 한자입니다. 그래서 되게 차가운 글을 나타낼 수 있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빙수는 물수자에 땡 하나만 찍어주면 얼음을 뜻하는 글자다까지 기억을 해두면 좋겠어요. 빙수고요. 얼음을 눈처럼 갈아서 과일이나 팥을 넣어서 만든 음식이다. 우리 조금 더 볼게요. 팥, 빙수는 정말 맛이 있습니다. 우리 일상생활에서 여름 되면 팥빙수 되게 많이 먹잖아요. 빙수가 바로 한자어라는 사실 우리 친구들 놀랍지 않은가요? 그래서 빙수가 한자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친구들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? 시원한 여름에 수영을 하고 있는 모습이 막 보인다, 그죠? 우리 친구들 다 수영할 수 있어요? 선생님은 아직도 수영을 못해서 이렇게 여름이 되면 늘 걱정이 되는데 이 수영에 해당하는 한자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요. 우리가 배운 한자 보인다, 그죠? 물수, 맞아요. 어라? 이 글자 보니까 여기 어때요? 물이 있다, 그죠? 맞아요. 물이 있어요. 그리고 이 왼쪽에 세 개가 땡땡땡이 찍힌 글자들 보이죠? 이 글자가 바로 물을 뜻해요. 여기도 물을 뜻하고 여기도 물이 있어. 점 하나만 더 찍어주면 돼. 이 글자가 바로 뭐냐면요. 헤엄치다 할 때 영이에요. 그래서 이 글자가 바로 수영을 나타내는 한자 표현이에요. 수영. 그래서 물에서 막 헤엄치다라는 한자의 표현이 수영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물속에서 헤엄치는 일이 바로 수영이다. 우리는 여름에 물이 있다. 그죠? 물에서 여기 왼쪽에도 물이 있죠? 영을 배울 예정입니다. 자, 우리 친구들은 여름방학에 어떤 걸 배울 예정인지 조금 더 얘기를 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. 그 다음 우리 살펴보도록 할게요.